친구들 안녕하세요. 특수분장사 은사자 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수분장사에 대해 알아보고 특수분장 체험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분장사는 다양한 현장에서 작업하고 있어요. 영화, 광고, 무대, 드라마, 유튜브 등 다양한 영역에서 진행되는 분장인데요. 3차원적인 효과를 줘서 보여지는 시청자로 하여금 재미있게 분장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수분장은 더미 분장, 간단한 상처 분장, 캐릭터 커버 분장, 좀비 분장 등 다양한 분장들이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특수 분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제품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요. 작은 공병에 보내드린 리퀴드 라텍스가 필요하고요. 인조피가 필요합니다. 인조피 같은 경우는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들도 있지만 여러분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작은 공병에 넣어서 보내드렸는데요. 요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보내드린 거예요. 물엿, 커피가루, 식용색소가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먹을 수 있는 제품이지만 지금 많이 더운 계절이기 때문에 절대로 드시지 마세요. 분장하는 용도로만 반드시 사용 부탁드리고요. 그 외 시중에서 판매된 제품들은 색상이 다르거나 제형이 다를 수 있으니 그 점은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 작은 공병에 들어간 물감을 좀 보내드렸는데요. 물감 같은 경우는 실제로 분장사들이 사용하는 유성 물감을 보내드렸어요. 미술용 물감은 아니고 얼굴에 분장할 때 사용하는 유성 물감인데요. 작은 용량을 보내드린 거는 1회분 용량이기 때문에 요만큼 보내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빨간 색상과 검정 색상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셔야 되는 물품들이 있는데요. 바로 면봉입니다. 면봉은 사이즈는 상관이 없어요. 개수는 한 1개에서 2개 정도면 충분하고요. 면봉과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혹시 두 가지가 없는 분들은 작은 일회용 스푼도 상관이 없고요. 무언가 긁어낼 수 있는 뾰족한 칼이 아닌 제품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휴지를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휴지는 크리넥스 휴지나 두루마리 휴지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두루마리 휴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요거는 한 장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다음으로 물티슈가 있으신 분들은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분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델분을 모셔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휴지를 여러분은 이렇게 휴지가 있으면은 찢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라텍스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라텍스는 소량만 짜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올린 상태에서요, 면봉으로 이런 식으로 펴 발라줍니다. 살짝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저처럼 양을 조절해주면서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 한 번 더 소량만 짜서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이럴 때는 다시 옆으로 펴서 진행해 주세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휴지를 올려줄 거예요. 자, 휴지를 올렸으면 라텍스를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상태에서 면봉으로 휴지를 충분히 적셔줍니다. 휴지 모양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상처 분장을 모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약간 찢어진 듯하게 모양을 잡아서 진행해 볼 건데요. 가운데를 이렇게 사이를 이렇게 나눠서 표현해 줄게요. 자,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원래는 드라이기를 사용을 해야 되지만 드라이기가 없는 분들은 자연 건조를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건조를 해주셔도 돼요. 드라이기를 저는 빠르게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드라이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너무 피부 가까이 닿지 않게끔 주의해서 진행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건조를 해야 되냐면요. 만졌을 때 라텍스가 묻어나지 않을 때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져보면서 건조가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어느 정도가 건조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미리 준비해둔 이쑤시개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이쑤시개로 이 사이사이를 잘 들쳐서 진짜 살이 찢겨진 것처럼 표현을 해주시면 좋아요. 주의할 점이 진짜로 살이 찢어질 수 있으니까 진짜 찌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진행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살짝씩 들쳐서 진행할 때는 너무 벗겨지지 않게끔 해주세요. 자, 그렇다면 이제 채색을 해볼 건데요. 채색은 제가 빨간 색상을 먼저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손가락 끝에 살짝 묻혀서요. 이렇게 많이 하기보다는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 양 조절을 해서요. 톡톡톡톡 손끝을 이용을 해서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올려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저는 많이 사용하지 않고 소량씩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요. 이 주변의 경계 라인을 아무것도 묻지 않은 깨끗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펴주셔도 되고요. 혹은 물티슈로 주변 경계 라인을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요. 물티슈로 중간중간 손을 닦아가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으로는 검정 색상을 이용해 볼 건데요. 손끝을 이용해서 안쪽에 깊게 파인 것처럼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씩 올려줄게요. 소량씩 올려줬고요. 자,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게 제가 손등에다가 검정 색상을 이렇게 올렸어요. 이런 상태에서 빨간 색상을 조금 더 빨간 색깔 비율이 높게끔 해준 상태에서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색깔을 손등에다가 올린 상태에서 두 가지 색상을 혼합해 주세요. 그럼 약간 검정 색상과 빨간색이 만나서 갈색빛이 돌거든요. 이 색상을 이용해 볼 건데요. 색상을 입혀주는 건데요. 살이 약간 괴사가 된 것처럼 표현해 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올려주세요. 손자국이 남아있는 부분은 이따가 물티슈로 걷어낼 거고요. 너무 한 번에 많은 양을 이렇게 많이 묻혀서 하기보다는 소량씩 이렇게 묻혀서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 끝에다가 물티슈를 살짝 끼워서요. 이렇게 끼워서 톡톡톡톡 올리면서 이 경계 라인을 살짝씩 풀어줄게요. 깨끗한 면봉, 아무것도 묻지 않은 면봉으로 살짝 앞전에 했던 거를 이렇게 묻혀서요. 이 사이사이에다가 채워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검정 색상을 조금만 더 채워줄게요. 이런 식으로 입혀주고요. 색상을 중간중간 혼합해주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에 많은 양을 쓰기보다는 여러 번 나눠서 바르고 있거든요. 이게 중요한 게 양 조절입니다. 많이 하면 간편하지만 중간중간 색상을 확인하기 힘들기 때문에 잘 묻혀진 곳이 있는지 혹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확인을 해주면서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인조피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인조피는 리퀴드 라텍스와 다르게 좀 많이 묽은 편이기 때문에 흘러내릴 수가 있으니까 사전에 미리 신문지나 휴지를 깔아놓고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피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피는 많은 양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소량씩 이렇게 올려줄게요. 피는 절대로 먹지 마시고 분장할 때만 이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소량씩 올렸어요. 그러면은 손끝을 이용해서 이렇게 넓게 퍼뜨려 주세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조금씩 더 올릴게요. 중간중간 물티슈로 주변 정리를 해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한 특수분장 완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특수분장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특수분장을 진행을 할 때는 주의할 점이 몇 가지가 있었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 절대로 이쑤시개가 찔리지 않도록 해주시고 드라이기가 직접적으로 피부 표면에 닿아서 데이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특수분장을 하고 난 상태에서 주변에 옷이 묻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식용색소가 옷에 지워지긴 하지만 섬유에 따라서는 지워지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반드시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직접 모델분한테 분장한 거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고 지우는 과정 따라해 주세요. 물티슈로 지워보도록 할 건데요. 물티슈 이렇게 한 장을 뽑아서요. 자, 이런 식으로 살짝 덮어준 상태에서 밑에 끝에 부분을 보면 살살 뜯겨져 나와요. 근데 주의할 점이 특히 털이 많이 있는 부분은 살이 뽑히는 느낌이 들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 살살 살살 문질러 가면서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많이 아프신 분들은 따뜻한 물에다가 수건 살짝 담갔다가 꾹 짜진 상태에서 이렇게 잘 눌러가면서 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떼어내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제가 깔끔하게 물티슈로 정리를 해서 진행할게요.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간혹 물티슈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비누로 씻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잘 안 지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먼저 물티슈로 깨끗하게 지워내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피까지 지워주면 돼요. 잠깐 일시적으로 착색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비누로 깨끗하게 지우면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간단한 방법으로 특수분장 체험활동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건강하고 즐거운 방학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